쿠팡에서 맘마밀 안심이유식 퓨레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요거는 사과랑 고구마가 이제 섞인 건데 지금 기존에 엘빈지 이유식을 먹였었는데 조금 거부감이 있나 본지 잘 안 먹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요거를 한번 두 개만 일단 구매를 해봤습니다. 잘 먹으면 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요거를 한번 먹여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새로운 맘마예요. 아, 해봐. 아, 아, 어때? 맛이 어때? 한번 먹어봐. 이야, 맛있다. 아이고, 아이고. 음, 음, 맛있죠? 이거는 보람이 입맛에 맞아? 음, 음, 요거는 입맛에 맞아. 음, 냠냠냠. 냠냠냠. 슈, 여기 있죠. 음, 아이, 맛있다. 음, 아이, 신나. 아이고, 맛있어.